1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를 간단히 하면 얘와 얘를 우리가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겠지? 그러면 3 더하기 4 해서 7 루트 3. 이거와 이거 간단히 할 수 있겠지? 마이너스 1 더하기 2 하면 1이니까 더하기 루트 7. 따라서 정답이 4번이 되겠다. 2번 문제 풀어볼게. 루트 32 얘는 어떻게 되냐? 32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5제곱이 되거든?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고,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. 2의 4제곱은 4의 제곱이잖아. 그래서 4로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거야. 루트 8은 8이 2의 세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겠다. 4루트 2에서 2루트 2 빼면 2루트 2로 나오겠지? 2번이 정답이다. 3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를 간단히 한 것은, 자, 그러면 8은 2제곱 곱하기 2고 18은 3제곱 곱하기 2고 32는 4제곱 곱하기 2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루트 8은 2루트 2, 루트 18은 3루트 2, 루트 32는 4루트 2가 되겠지? 그러면 2, 3, 4를 더한 다음에 루트 2를 곱해주면 되겠다. 그래서 9 루트 2가 나오겠고 2번이 정답이다. 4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를 간단히 하면, 자, 75는 5제곱 곱하기 3이고 20은 2제곱 곱하기 5, 48은 4제곱 곱하기 3 이렇게 돼. 따라서 얘는 5 루트 3, 얘는 2 루트 5, 얘는 4 루트 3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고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. 루트 3 빼기 루트 5. 정답이 1번이다. 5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를 간단히 하면, 자, 그러면 얘부터 계산해 줄게. 거듭제곱부터 계산하는 거야. 마이너스 루트 2를 3번 곱했대. 얘는 계산 어떻게 하냐?
이렇게 계산해 주는 게 좋아. 왜냐면 이 계산이 편하거든. 얘가 그냥 2가 돼버려. 그래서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. 그 다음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거야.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거를 역수 취해주면 되겠지, 이렇게. 자, 그리고 이 곱하기를 간단히 만들 건데, 우리가 분모 분자에 곱해져 있는 수가 똑같으면 1로 지울 수 있겠지? 그래서 루트 5 이렇게 지워주고 루트 2 이렇게 지워준다. 그러면 2분의, 자, 분자에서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은 3이지. 3 루트 3. 32는 4제곱 곱하기 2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얘는 이렇게 쓴다. 이렇게 둘은 계산할 수가 있겠네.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렇게 되지? 따라서 4번이 정답이다. 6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를 계산한 값은 147을 우리가 소인수분해 해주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128은 이제 소인수분해 활용하면 이렇게 변형할 수가 있고, 108도 소인수분해 활용해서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하고, 98은 이렇게 되겠다. 따라서 얘는 7 루트 3, 얘는 8 루트 2, 얘는 6 루트 3, 얘는 7 루트 2 이렇게 되니까 이거 계산해주면 이렇게 계산해주고 이렇게 계산해주고 이렇게 되겠다. 따라서 5번이 정답이다. 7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를 계산한 것으로 옳은 것은 루트 18은 3 루트 2가 되고 루트 12는 2 루트 3이 되겠지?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렇게 계산하면 3 루트 3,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2 루트 2. 따라서 1번이 정답이다. 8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은, 자, 8은 이렇게 쓸 수 있고 48은 이렇게 쓸 수 있고 75는 이렇게 쓸 수 있어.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계산해주면 이렇게 되겠다. 따라서 a가 마이너스 2고 b가 1이 되니까 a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1, 1번이 정답이다. 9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를 간단히 하면, 자, 그러면 얘는 3 루트 3, 얘는 2 루트 3. 자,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 분모의 유리화라고 해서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3을 곱해줘. 그러면 이렇게 되지? 그래서 플러스 2 루트 3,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3 이렇게. 그러면 4 루트 3, 3번이 정답이 되는 거다. 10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를 간단히 하면 4 루트 3 빼기, 자, 얘는 3 루트 3이지? 그 다음 이거는 우리가 분모의 유리화를 해줄 거야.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3을 곱해주면 이렇게 되고, 따라서 5 루트 3이 되겠다. 계산해주면 6 루트 3, 5번이 정답이다. 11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를 간단히 하면 얘는 3이겠지? 그리고 50은 5제곱 곱하기 2가 돼. 그러니까 얘는 5 루트 2. 이거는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2를 곱해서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. 이렇게 되겠다. 자, 이거 계산해주면 두 개 지워지지? 그러니까 마이너스 3만 남으니까 마이너스 3. 2번이 정답이다. 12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일 때 유리수 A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은 72는 6제곱 곱하기 2가 되고 108은 6제곱 곱하기 3이 되고 27은 3제곱 곱하기 3 이렇게 돼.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어떻게 되냐? 이거는 분모 분자의 루트 2를 곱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지? 4 루트 2가 되지? 이렇게 되는 거야. 따라서 이렇게 두 개 계산해주면 2 루트 2, 이렇게 두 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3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니까 A가 2가 되고 B는 마이너스 3이 된다. 두 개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1, 3번이 정답이다.